2025년 8월 7일 신진서와 김지석, 김지석과 신진서의 24번째 대결 48기 SG배 명인전 승자조 8강입니다. 지금까지 두 선수는 23번의 대결을 펼쳐서 18승 5패, 신진서 구단이 일방적으로 앞서 있는데요. 24번째 대결. 신진서는 한국 랭킹 1위, 김지석 구단은 한국 랭킹 12위입니다. 2000년생과 1989년생 11년 나이 차 나는 대결인데요. 오늘 대결 어떻게 진행이 됐을지 신진서 구단의 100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SG배 명인전은요, 각자 1시간에 한 수에 30초가 늘어나는 피셔 방식입니다. 자, 김지석 구단이 흑을 잡고 대국이 시작이 됐는데 소목을 차지를 하고 이쪽에 소목을 차지했어요. 일명 향소목이라고 하죠. 마주보는 소목, 그리고 한쪽을 굳히는. 네, 많이 둡니다. 여기는 굳히는 게 뭐 날일자로 굳히는 것도 있고 뭐 두 칸 눈목자, 또 여기 두는 포석도 있어요. 다양한 포석이 있습니다. 좀 비교적 좀 실리 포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날일자로 두고 날일자로 받으니까 큰 자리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협공을 했고 큰 자리를 서로 차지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김지석 구단이 3-3을 뛰어 들어갔어요. 여기는 뭐 걸쳐서 이렇게 뭐 받으면 뭐 이렇게 붙이고 젖힌다거나 뭐 이런 포석도 둘 수 있는데, 일단 3-3을 뛰어 들어가면서 일단 실리적으로 좀 두겠다, 김지석 구단의 생각입니다. 맞고 날일자 두니까 치받고 젖혔고요. 그러니까 큰 자리를 차지했어요. 여기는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끊는 이 형태를 하기에는 이게 흑이 이렇게 나가버리면, 그러니까 이런 걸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게 그냥 정석이라고 해서 정석이 아니에요. 이게 자연스럽게 백의 진영 쪽으로 흑이 진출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정석 선택이 이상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정석 별로입니다. 그리고 늘어서 또 두기에는 둘 수는 있지만 흑이 이제 갈라치게 되면 좀 실속이 없으니까, 예, 바로 큰 자리를 차지했고요. 그러니까 흑도 단수치고 늘어서 아주 실리적으로 지금 김지석 구단이 판을 짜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날일자는 절대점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리는 이 상대방이 미는 자리와 비교했을 때 엄청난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천하 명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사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반전의 시작인데, 이때 그냥 뭐 일감은 뭔가 이런 데를 삭감을 간다거나 또는 뭐 뛰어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어깨를 짚어서 이렇게 삭감을 가지 않을까. 일단은 백의 모양을 삭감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김지석 구단의 선택은 의외로 여기였어요. 예, 이 자리 큰 자리를 차지하고 이러니까 백이 당연히 이제 한 칸을 띄어서 모양을 키워가죠. 그런데 여기서 다음 수가 더 놀랍습니다. 이제는 정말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또 지켜요. 여기를. 좁은 데를. 그러니까 오히려 신진서 구단이 <laughs> 뛰어듭니다. 그러니까 김지석 구단의 생각은 일단 챙길 거 다 챙겨놓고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모양을 키면 그때 어딘가를 뛰어들어서 승부로 가겠다. 이런 작전이었거든요. 신진서 구단도 일단 먼저 상대방 진영을 깨러 갑니다. 자, 이러니까 여기도 튼튼하게 지켜요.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됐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놀라운 신공지능의 현란한 블루 스팟 퍼레이드를 한번 감상해 보시죠. 자, 여기서 백의 다음 한 수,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 어딘 줄 아십니까? 정말 좀 잘 생각이 안 나는 수인데 바로 여기입니다. 붙이는 수. 지금은 흑이 굉장히 튼튼하게 좀 모양을 받아놨기 때문에 이 돌을 중복을 만들어도 문제없다 라는 뜻이에요. 오히려 이런 식으로 둬주면 상대방이 그 손을 빼도 되기 때문에 영향력이 없잖아요. 이제 바로 뛰어들겠죠. 계속 집요하게 여기를 붙여가는 거. 신진서 구단이 정확하게 인공지능과 똑같이 둡니다. 젖히니까 늘었고. 자, 근데 지금까지는 뭐 서로 간에 잘 어울렸는데 여기서 김지석 구단이 일단 이거 붙인 수가 조금 이해가 안 된다기보다는 좀 아쉬웠어요. 이 수는. 그러니까 보통은 이상한 수가 아닌데 상대방을 너무 다 지켜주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흑은 백의 모양이 무조건 뛰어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라면은 여기보다는 지금은 교환하지 말고, 예, 교환하지 말고 뭐 똑같이 실전처럼 두던가 뭐 이쪽으로 뛰어들던가, 예, 악수가 됐어요. 오히려 김지석 구단이 이 수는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결국은 뛰어 들어갔고, 자, 여기서 이제 또 한 번의 신공지능 바로 어디냐? 보통은 이쪽으로 어딘가 받거나 아니면 공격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신진서의 선택은 여기입니다. 근데 이게 놀랍게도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이에요. 이거 하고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신진서 구단의 바둑에 뭐 이제는 뭐 놀라움을 넘어서, 예, 경외감을 갖게 하죠. 예, 인공지능에 뭐 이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신진서 구단이 그냥 AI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이 들여다보는 것도 기분이 좋고요. 자, 여기서 이제 김지석 구단은 그냥 찌르고 여기까지 꽉 이어뒀는데 굉장히 다 받아뒀어요. 사실은 여기서는 이제 여기를 나와서 끊어서 싸우지 않을까, 이 자리를 끊어서 싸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물론 이제 여기 호구치고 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기 또 끊겨서 이게 좀 모양이, 흑도 모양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김지석 구단은 이 선택을 안 하고 여기를 이었는데, 일단 확실히 백이 이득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지키면서 일단 백이 좀 기분 좋은 출발이고요. 자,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뛰어 들어갔어요. 백으로 하여금 이제 끊어가면 이렇게 젖혀서 늘면 치받고 이런 식으로 2단 젖혀서 밑에서 수를 내고요. 여기를 지키면 이렇게 붙여서 수습을 하겠다. 예, 이런 뜻입니다. 막상 다 잡으러 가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3연속 블루 스팟 바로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예, 거의 뭐 이거를 그 사실 이게 만약에 신진서 구단이 아니었으면 정말 야, 이건 인공지능을 보고 두는 게 아니냐 라고 의심이 들 정도예요. 예, 지금 신진서 구단이 붙이고 꼬부리고 여기 붙이는 거. 다들 생각하기 힘든, 인공지능 블루 스팟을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상흑의 맥입니다. 일로 젖히면 일로 붙여서 이 귀를 수습할 때 두는 수법이에요. 흑이 이제는 젖히기가 쉽지 않은 게 여기를 둬서 이걸 늘어야 되는데 이걸 딱 끊는 자세가 나옵니다. 이 젖힌 수가 이상한 수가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이 형태가 여기를 그냥 붙이면 이렇게 두고 뭐 여기를 둘 때 단수 치거나 늘어서 두거든요. 붙이면 당연히 일로 젖힙니다. 근데 지금은 이걸 젖힌 꼴이 돼버렸기 때문에 끊어서 오히려 이건 흑이 이상해요. 이걸 늘 때 이렇게 2단을 젖히면 흑이 약점이 많죠. 그럴 때 많이 쓰는 수법입니다. 그래서 흑도 바깥으로 젖혔어요. 그러니까 늘어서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나갔습니다. 한 칸으로 나가니까 붙여서 이렇게 나가면서 중앙 쪽으로 일단 진출을 한 거죠. 그래서 백이 이제 여기 이으면 여기는 이제 붙여서 어느 정도 수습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또 한 번 또 과감한 판단을 합니다. 손을 빼고 여기를 갈라가요. 이수가 또 날카로운 공격수입니다. 뭐 이렇게 받는 거는 안 되죠. 이거는 이렇게 끊겨서 이거는 흑이 무리고 입구자로 나갈 수밖에 없을 때 이걸 뚫고 나가는 거는 안 좋아요. 예, 이건 당연히 백이 이상합니다. 하나만 급소자리를 가고 다시 입구자. 예, 연결하면 이렇게 한 칸 띄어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뭔가 좀 돌이 너무 무겁죠? 자, 그러니까 하나 찝어 놓고 이쪽으로 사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를 받으면 이 자리를 뺏겨서 너무 아파요. 급소 자리를. 그래서 이제 일로 왔는데 이번엔 여기가 아픕니다. 이게 늘어주면은 뭐 찝거나 입구자 가면 한 집도 없고 치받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거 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김지석 구단이 한 점을 아예 잡아버렸습니다. 예, 물론 이 선택은 나쁘지 않았어요. 이렇게 잡고 중앙을 끊기더라도 여기까지 둬서 일단 최대한 집으로 이득을 받습니다. 자, 바둑은 백이 좋기는 한데 아주 큰 차이는 아닙니다. 백이 이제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지키면, 흑이 이런 식으로 또 이쪽을 지켜서 백이 중앙이 엄청 크게 나긴 했지만 흑도 골고루 집이 있어서 이건 생각보다 미세해요, 바둑이. 자, 그런데 신진서 구단은 여기까지 이었습니다. 아, 그쪽을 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고안을 해두고 이제 날일잘 두고 김지석 구단이 여기서 수를 내려갑니다. 붙여서 일단 부분적으로 맥이에요. 밑으로 두면은 젖히는 수가 있어서 수가 되고 이쪽으로 두면 여기를 젖혀서 수가 나죠. 예, 끊어서 차단을 해도 이렇게 끊기면 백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밑으로 젖혔고요. 위로 둘 때 단수치고 신진서 구단 한 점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선수로 김지석 구단도 처리를 해놓고 여기를 두었어요. 자, 그래서 이때는 그냥 바둑이 그냥 소강 상태 미세하게 가나보다 이제 백이 뭐 이런 데를 지킨다거나 또는 이런 데 입구자 가서 끝내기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엄청난 강수, 예, 이 자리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인공지능의 추천수에도 없던 수인데 막상 두어지니까 생각보다 흑이 연결이 쉽지가 않아요. 여기를 두자니 젖혀서 끊기고 여기도도 막아서 끊기죠. 연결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입구자를 둬도 그냥 무조건 끊어버리면 막상 잘 안 돼요. 여길 나와서 다 이렇게 다 틀어 막으면 여기서 있는 순간 여기서 흑이 다음 수가 없습니다. 이걸 막아야 되는데 단수 치는 순간 이게 연결이 돼요. 백돌이. 자, 그래서 그렇다고 여기서 이거를 밭전자를 째는 거는 이게 너무 큽니다. 예, 중앙이 이렇게 잡히면 이거는 흑이 안 되죠. 김지석 구단의 선택은 여기를 나와서 끊는 거였어요. 부분적으로는 안 돼요. 다 악수입니다. 예, 전부 다 흑이 악수예요. 하지만 여기를 중앙을 둬서 살렸을 때 흑이 사는 거에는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두니까 들여다볼 때 여기를 막고 그리고 찌르고 이어서 일단 살기는 김지석 구단이 기가 막히게 살았어요. 기가 막히게. 왜냐면 다음에 이쪽을 입구자 둬서 연결하는 거랑 흑이 백이 여기를 차단하면 여기가 지금 이 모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이잖아요. 여기 좀 살았어요. 뭐 이렇게도 살았고 여기만 둬도 이을 때 여기만 둬도 살아 있습니다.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다 그 사석 교환을 해둔 거고요. 사전 교환을. 그래서 기가 막히게 살았는데 문제는 형세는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형세가 더 벌어졌어요. 자, 실전에 여기를 밀어서 이렇게 교환이 됐는데 사실 이때 호구를 쳤죠. 이렇게 뒀을 때 여기서 그냥 이거 교환해놓고 자, 이 모양입니다. 이때 그냥 여기를 두면 살았어요. 예, 단수 치고 넣을 때 여기를 두면 살았습니다. 이거 지키면 여기 둬서 예, 중앙 한 집, 이쪽 한 집 살아있죠. 백이 끈을 단수를 쳐서 파워하면 여기 나와서 끊는 수가 있어서 못 잡습니다. 이쪽에서 집이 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이렇게 살아서는 백이 여기를 지키면 이렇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럼 백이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하면 이 흑을 중앙에서 살긴 했지만 이 귀에서도 전부 다 악수 교환을 다 해버렸죠. 귀에 맛이 다 없어지고 변이 너무 크게 났기 때문에 이거는 김지석 구단이 못 이깁니다. 반면으로도 백이 좋아요. 김지석 구단이 여기서 결국은 어떤 선택을 하냐면 이걸 하나 단수 친 다음에 이걸 나가고 여기를 붙이는 승부수를 던집니다. 근데 이거는 뭐 승부수라기보다는 사실상 던질 자리를 찾은 바둑이라 수라고 봐야 되고요. 여기를 단수 쳤는데 여기를 파워해버리니까 예, 이 흑대마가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여기를 뒀지만 파워하고 따낼 때 틀어 막으니까 지금은 여기를 둬도 여기 둬서 맛보기예요. 예, 한 집밖에 안 납니다. 실전을 보시면 끼워서 이렇게 되고 찝히니까 이제 흑은 안에서 사는 수 없어졌고요. 여기 한 칸 띄었지만 이게 마지막 이제 뭐 승부수라고 할 수 있는데 예, 이렇게 옆으로 밀어서 받으니까 아무 수도 안 됩니다. 물론 뭐 요렇게 받아도 이걸 끼워서 이제 이 맛을 노리는 거거든요. 이러고 여길 찝어서 뭔가 끊는 건데 이것도 사실은 흑이 잘 안 되긴 하지만 어쨌든 끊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수가 정수입니다. 이러고 막으니까 끼울 때 단수 쳐서 바로 이 장면에서 김지석 구단이 항복선언을 했습니다. 뭐 끝까지 둔다면 있는 건 호구 쳐서 다 연결이죠. 여기 둘 때 여기 둬서 연결이고 일로 끊어도 한 점을 따내면 이거 이으면 한 점이 잡히고 이거를 들면 끊어서 수항전이 흑이 안 됩니다. 예, 흑세점이 먼저 죽기 때문에 이 흑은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결국은 이 장면에서 김지석 구단이 항복선언을 하면서 132수 신진서 구단의 102개승으로 바둑이 끝이 났습니다. 비교적 단명국으로 바둑이 좀 끝이 났고요. 오늘 바둑을 한마디로 좀 정리를 하자면 김지석 구단의 그 어떻게 보면 철저한 실리작전, 예, 이건 분명히 작전입니다. 신진서 구단을 상대로 작전이었는데 작전까진 괜찮았는데 너무나 좀 뭐랄까요, 단단하게 두어간 수법들, 특히 이제 여기 이 장면에서 개인적으로는 이거 두고 이거 일로 한 칸 뛴 거, 그리고 여기서 이거 치받은 거, 이런 수들이 결국 문제가 됐어요. 백돌이 너무 두터워져가지고 결국은 두고두고 문제가 됐고요. 그리고 이때도 들여다봤을 때도 그래도 김지석 구단이 이은 걸로는 여기를 나와서 끊었어야 조금 더 바둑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너무 다 참았어요. 참아서 뒀는데 오히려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두니까 더 두기가 편해진 것이 아닌가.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어쩌면 그냥 김지석 구단이 그냥 본인의 기풍대로 그냥 두는 게 더 나을 뻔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진서 구단의 백은 정말 명불허전이다 <laughs> 라는 말이 또 한 번 새삼 느끼게 되는 바둑이었습니다. 정말 완벽한 경기력으로 신진서 구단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신진서 구단은 명인전 승자조 4강에 올라가게 됐고요. 김명훈과 이지연 선수의 승자네요. 김명훈과 이지연 선수의 승자와 승자조 4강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정말 완벽한 경기력으로 오늘 승리를 거두면서 4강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